오늘은 전도 훈련 교재 1단계 교재 5과 6과 차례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저 알다시피 이건 이제 우리 사역자들이 이제 많은 사람들을 깨우는 전도의 역사를 하는 거죠. 그죠? 우리가 물론 우리 자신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현장에 가서 실질적인 성도들을 또 일할 수 있는 제자들을 깨우는 것도 우리가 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이 1단계 교재가 또 중요합니다. 어떻게 깨우느냐? 그랬어요. 5과 이제 저번 주에 우리 주님의 일꾼이 부족하다 그러면서 5과에는 주님은 어떤 일꾼을 쓰시느냐 그랬어요. 그죠? 마태복음 16장 13절부터 20절까지. 그죠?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예수님이 마지막 제자들을 사역을 통해서 얘기하는 거잖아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게 제목이었어요. 그리스도를 바르게 알지 못하는 사람이 대부분이란 말이죠. 그래서 그리스도를 아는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셨어요. 그래서 어떤 일꾼을 쓰시느냐, 서론에 많은 현대 기독교인들은 큰 문제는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성도들을 너무나 세밀히 다스리고 계시는 사실을 체험하지 못하는 데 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은 두 가지로 나타나는데, 첫째는 말씀 성취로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그래서 이 하나님 말씀은 운동력이 있잖아요. 운동력이 있다. 지금도 계속 역사한다는 얘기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기도 응답을 통해서 확실히 하나님 역사하는데, 그냥 기도가 아니고 우리는 뭐 복음 안에 있기 때문에 그냥 기도가 아니잖아요. 그죠? 이제 하나님이 원하는 방향, 그죠? 말씀 속에서 나온 기도를 제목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그리스도를 아는 자를 쓰시기 때문에, 그럼 우리 기도 제목이 어떻게 돼요? 내가 그리스도를 더 깊이, 높게, 넓게 알기를 원한다. 이런 기도 제목이 나와야 되겠죠. 사도 바울이 그랬잖아요. 우리 제자들의 눈을 열어달라고. 에베소서 1장에 보면 바울의 기도가 나오잖아요. 저들이 하나님의 기업의 풍성함이 무엇인 걸 알게 해달라 그러잖아요. 그죠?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 속에 있는 그 기업의 역사, 그죠? 그 능력이 대단한 그걸 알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우리 영의 눈을 열어주셔서 그걸 알게 하고, 우리를 부르신 소망의 이유를 알게 하기로 한다고. 나를 부르신 이유를 알게 해달라, 그런 기도해라 그랬죠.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 제목을 찾아야 되고, 이 두 가지를 온전히 체험할 수 있는 길은 복음 전파다. 진짜 말씀이 성취되는 현장을 복음 전파를 통해서, 기도 응답을 복음 전파를 통해서 확인하는 거죠. 그래서 이때 첫 번째, 복음 전파에 온전히 삶을 드린 사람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할 수 있다.
마태복음 28장 20절. 그리고 복음 전할 때 하나님이 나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하는 것을 보게 돼 있고 알게 돼 있어요. 마가복음 16장 20절에도 예수님은 하나님 우편에 계시면서 지금 나와 함께 역사하는 것을 현장에서 확인하게 돼요. 사도행전 1장 8절, 사도행전 3장 8장에 8장 4절 8절에 앉은뱅이를 통해서 사마리아를 통해서 말씀을 전하는데 앉은뱅이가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잖아요. 또 사마리아에 가서 말씀 운동하는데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걸 성경을 가지고 증명하면서 말씀을 전하는데 각종 질병이 다 치유되는 역사가 일어나고 그랬어요. 그래서 역사의 인물들, 윌리엄 부스, 무디, 피니, 웨슬러 이런 사람들은 다 현장에서 말씀 운동을 하다가 하나님을 다 깊이 체험한 사람들이죠. 두 번째, 복음 전파에 축복된 사역에 쓰이는 일꾼 그랬어요. 마태복음 16장 13절 20절에 예수 그리스도를 올바로 아는 자를 쓰신다 그랬어요. 사도 바울처럼 올바른 구원의 확신과 감격이 있는 자를 하나님은 쓰십니다. 또 복음의 올바른 체험을 있는 자, 진짜 하나님이 부활하셨구나, 살아계시구나, 이걸 체험한 자. 네 번째, 전도를 올바로 이해한 자를 하나님이 쓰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전도에 미련한 것이라고 그랬잖아요. 미련한 것. 전도를 미련한 것이라고 설명했어요. 왜냐하면 너무 헐짓 없는 것 같이 보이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전도 현장에 가서 말씀 운동을 한 몇 년만, 그냥 한 5년 내지 10년만 내가 다 현장에서 체험해봐야 되겠다. 아니, 평생 하는 게 아니잖아. 그죠? 어떤 전도자도요, 제대로 전도 한 2, 3년 하면 그때부터 못해요, 전도를. 현장을 못 다닐 정도로. 왜 그러냐? 뭔가 역사 일어나면 막 여기서 막 저기서 막 오라고 막 그래. 사역자 깨우러 다녀야 돼. 내가 현장 가서 말씀 운동 할 수 없다니까요. 왜 그러냐? 막 사람들이 여기서 막 자기들 좀 훈련 좀 시켜달라고 하는데 내가 맨날 현장만 가는 것도 사람 뜻 아니잖아요. 일꾼을 많이 세우는 것이 뜻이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그 몇 년 동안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그죠? 내가 우리 교회가 내가 다녀도 될 정도로 우리 교회가 단단해져야 다니잖아요. 그렇게 전도를 올바로 이해할 때 큰 응답을 받습니다. 또 세 번째, 구원받은 자가 누리는 축복이 있어요. 그죠? 복음 전파의 축복, 음부의 권세를 이기는 축복, 천국 예수를 얻는 축복이 있어요. 이 축복은 특징이 뭐냐? 특징이 아무도 뺏어갈 수가 없어요. 이 응답은 나에게만 준 최고의 응답이에요. 믿는 자에게만 주는 응답이잖아요. 특징이 빼앗길 수가 없어. 그 진정한 복음 전파와 그 축복, 이 복음을 다른 사람도 알게 전달하는 것이잖아요. 그게 전도란 말이에요. 마태복음 6장 33절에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뜻을 이루라. 그러면 이 모든 걸 다, 그래, 전도 때문에 내가 사업을 하는 거, 전도 때문에 뭘 하는 거란 말이죠. 그렇게 순서를 바꿔야 돼. 그리하면 이 모든 걸 더해 주시겠다. 마가복음 10장, 마태복음 10장에도 그 냉수 한 그릇도 하나님이 그 상을 잃지 않겠다 그랬고요. 제자에게 주는 제자를 위해서 제자에게 베풀으면 제자의 상을 받고, 선지자처럼 섬기면 선지자 상을 받고, 제사장처럼 섬기면 제사장 축복을 받는다 그랬어요. 하나님은 모든 축복이 우리에게 주어진 겁니다. 그래서 어떤 일꾼을 쓰시느냐? 기준은 그리스도를 깊이 넓게 높게 아는 사람. 다시 말하면 우리가 그리스도를 한 번만 들으면 되지 뭐 그 속에 넓게 높게 깊이가 있냐 그 말인데, 그 말이 아니고, 응? 또 뭐 우리가 복음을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우리 앞에는 막 큰 일들이 생기게 돼 있어. 그걸 우리가 복음으로 늘 보여야 되잖아요. 그죠? 아니 우리 동네에서 복음 전하는데 그렇게 큰 일이 뭐가 있겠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 경남을 상대하고 민족을 상대하고 세계를 상대하려면 그 고비고비가 얼마나 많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막 마귀도 계속 역사하기, 하나님 역사하지만 그때그때마다 우리가 복음으로 결론 내리지 않으면 이걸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깊이를 말하는 거예요. 그죠? 6과는 그럼 왜 전도해야 되느냐 그랬어요. 왜 전도해야 됩니까? 그래서 불신자 상태, 에베소 2장 1절부터 6절까지. 불신자 상태에 보면 나아만, 바디매오, 중풍병자, 앉은뱅이 이런 사람들 특징이 뭐예요? 이런 사람만 있는 게 아니라 보통 사람들이, 그죠? 일반 모든 사람들 딱 보면요, 요한복음 8장 4절에 그들은요 신분이 마귀 자녀예요. 그리고 에베소 2장 2절에 세상 풍속에 묶여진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자기가 성공했다고 잘 됐다고 하는데 그게 얼마나 무거운 짐이 되는지, 그죠? 에베소 2장 1절에 본질상 진노의 자녀가, 그 말은 뭐냐? 저 사람은 막 저런 재산이 없는 게 좋을 정도로, 저런 짐을 좀 안 줬으면 좋을 뻔했다 할 정도로 막 부담스러운 게 있어요. 에베소 2장 3절에. 그러니까 사도행전 8장 4절 8절에 그냥 사람은 뭐야 이유도 없이 빼싹빼싹 말라가고 이유도 없이 막 병이 아프고 막 그러죠. 사도행전 누가 그러니까 막 누가복음 16장 19절 31절에 죽어서 지옥 가는 게 아니라 지금 사는 삶 자체가 막 지옥 같아요.
그러면서 이 사람은 그걸 해결해 보려고 막 또 섬기는 것이 귀신을 섬기는 일. 고린도전서 10장 20절 귀신을 섬기는 일, 불신자들 그러고 있단 말이죠. 저 나아만 장군처럼 장군이니까 막 별에다 별을 딱 달았겠죠. 그러나 그 속은 이렇게 다 문드러져 죽어가는 거예요. 문둥병이 걸려서 막 곪아 터져 죽는 거예요. 그러면 구원이란 뭐냐? 그 6가지 불신자 상태에서 그 과거, 현재, 미래까지 하나님 그것을 우리를 건져낸 것이 구원이에요. 그것도 급히 당신의 아들 십자가 죽여서 그냥 급히 건져낸 거예요. 그래서 과거 문제 해결, 현재 문제 해결, 미래 문제 해결이 구원이잖아요. 여러분 이 사실을 제대로 누리고 있으면 구원의 증거가 옵니다. 에베소 2장 7절에. 막 오는 사람들이 여러분이 누린 만큼 이걸 보게 돼 있다니까. 아, 저 사람은 나보다 그렇게 훌륭하지도 않은데 저 사람은 어떻게 평안이 있을까? 제가 필리핀 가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막 조그마한 집도 아니야, 막 집도 아니야. 막 그냥 이상하게 집을 져놨더라고. 방 한 칸에 막 8식구, 10식구 그렇게 살더라고. 근데 그럴 표정을 보니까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냥. 그 뭐 제대로 있는 밥도 아닌데 그걸 먹어가면서도 막 그렇게 행복하고 그래요. 그죠? 우리는 뭐 얼마나 여유가 많습니까? 근데 우리가 막 온 식구들이 막 행복하게 밥 먹는 그런 예가 별로 없어. 다 각자 각자해. 그죠? 그래서 그 사람들의 행복지수가 제일 높다는 거예요. 참 얼마나 웃기는 일입니까? 그죠? 복음 가진 우리를 통해서 이런 축복이 막 이런 것들이 보여져야 돼. 그렇게 하나님 증거를 주겠다는 거예요. 네 번째, 증거 없는 이유가 뭐냐 그랬어요. 5가지 확신이 있어야 돼요. 요한일서 5장 11절 13절 구원의 확신을 딱 붙잡아요. 요한복음 16장 24절에 기도의 확신을 딱 붙잡아요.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내가 다 주겠다. 고린도서 10장 13절에서 승리의 확신 딱 붙잡아요. 하나님은 절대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을 주지 않아요. 요한일서 1장 9절에 우리가 죄를 고백하면 하기만 해도 다 용서가 되게 돼 있다. 잠언 3장 5절 6절에 마태복음 28장 20절에 세상 끝날까지 우리를 인도하도록 돼 있어요. 함께 한다는 말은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말이잖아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할 이유가 뭐 있어? 우리를 인도하려고 함께 하는 거지. 그래요. 여러분 아무것도 걱정하지 말고 불신자 상태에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고 증거를 갖게 하고 또 확신을 가지고 계속 증거 있는 삶을 살게 하는 증거가 뭐냐 한마디로 말하면 성경이 증거죠. 말씀이 증거잖아요. 그래서 이 축복을 누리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 전도의 축복을 알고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축복을 남에게도 전달하고 남에게도 증거할 수 있는 은혜와 말씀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